사람이 복음을 듣고 믿으면 구원을 받습니다. 그런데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머릿속으로 공감하고 동의하는 것만이 믿음이 아니고, 믿음은 어떤 일을 하는 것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믿는 것을 신앙의 집을 짓는 것으로 표현을 했다고 그랬습니다. 그렇죠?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 얻는 것이 먼저고, 구원을 어떻게 받느냐? 이 구원론이 먼저고, 그 다음에 예배론이지요. 구원론과 예배론은 그 순서가 분명합니다. 구원론이 먼저고, 구원받는 것이 먼저고, 예배론, 어떻게 예배할 것인가가 구원받은 후에 실행해야 될 그리스도인의 의무지요. 자, 이 구원론을 우리가 생각해 보려고 그러면 사도행전 가야 돼요. 사도행전 2장. 사도행전 2장으로 꼭 가야 됩니다. 자, 사도행전 2장 32절부터 37절까지 성령 세례를 받은 성령 충만한 베드로와 11 사도가 복음을 전해요. 너희가 50일 전에 십자가에 못 박아 죽도록 했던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살렸다. 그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했다. 라고 여러 지방에서 온 유태인들에게 그 지방말로 얘기를 하니까, 히브리어로 얘기했으면은 청중들이 무시해버렸을 텐데, 우리가 태어난 지방말을 알 리가 없는 사도들이 우리가 태어난 지방말로 얘기를 하니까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서 물론 깜짝 놀라서 귀를 기울이니까 우리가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았네? 그래서 37절에 보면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렸다는 얘기, 영어로는 컷입니다. 마음을 말씀의 검으로 찔림을 받았다. 그 얘기는 마음이 수술이 됐다는 얘기지. 마음에 찔림을 받았어. 마음의 가책을 받은 거야. 자기들이 50일 전에 메시아를 십자가에 못 박혀 죽도록 했다고 하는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깨닫게 된 거예요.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에게 물어 가로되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우리가 메시아를 죽였으니 그랬더니 38절에서 베드로가 가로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얻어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니. 자, 여기서 복음을 듣고 믿으니까 어찌할꼬 그랬잖아요. 믿음이 안 생기면은 일어날 수 없는 상황이지요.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믿었다는 얘기예요. 그랬더니 사도 바울의 대답이 회개하고, 그 얘기는 돌이키고 세례받아라. 그러면 죄 사함을 얻고 성령을 받는다. 순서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39절이 더 확실합니다. 이 약속은, 그러니까 복음을 듣고 믿어서 회개하고 세례받으면 죄사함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다. 여기서 말하는 성령은 성령 감화, 성령의 순간적인 역사가 아니고 내재하는 성령을 말하는 겁니다. 왜? 죄악으로 더러워진 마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믿어서 회개하고 세례받으면 죄사함이 되었으니까, 깨끗해졌으니까, 깨끗한 내 마음속에 거룩하신 성령께서 들어와셔서 사실 수가 있는 거지. 죄사함을 얻기 전까지는 죄로 더러워진 우리의 마음속에 성령님께서 사실 수가 없다는 얘기지요. 그러니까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과 내재하시는 성령과는 다른 거지. 이걸 이해를 해야 됩니다. 자, 이게 구원론인데 이것은 약속인데 이 약속은 promise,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 그거는 복음을 듣고 믿어서 회개하고 세례받으면 죄사함 받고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 사신다는 약속인데 39절 보시라고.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우리 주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다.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 아예 모든 먼데 사람까지 얘기를 했고, 이 약속은 예수님 부활 승천 후 첫 오순절날 성령 강림할 때 사도들이 첫 복음 메시지를 전했을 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 그리고 그 후손들, 그리고 모든 먼데 사람, 하나님께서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약속이니까 이게 신약의 구원론입니다.
그런데 잘 보시자고. Old King James만 주장하는 양반들은 이 세례를 뺍니다. 세례 안 받아도 된다는 거야. 세례 전에 구원되고 구원받았으니까 회개하고 세례 받으라는 얘기지. 그러면은 믿는 것까지만 하면, 마음속으로 긍정만 하면 구원받고 구원받았으니까 돌이켜서 세례를 받으라는 얘기인데, 그러면은 이게 헷갈리는 게 성경에 구원된 사도행전의 기록이 다 망가져요. 자, 이분들이 사용하는 세례 전에 구원이 있다고 하는 성경 구절을 고린도전서 1장 10절 이하의 말씀인데, 특별히 이분들은 10절부터 읽질 않아요. 17절만 얘기한다고. 잘 보시자고. 고린도전서 1장 17절 보세요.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이 성경 구절을 딱 제시를 하면서 봐라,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고린도에 보낸 것은 세례 목적이 아니라 복음 전파가 목적이다. 그럼 복음 전파를 듣고 믿으면 구원받는 것이지 세례는 안 받아도 된다. 이렇게 주장하거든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들 그 Devil's Editing이라고 하는 말을 들어보셨어요? 악마의 편집. 긴 여러 문장 가운데서 딱 한 문장만 빼서 사용하는 겁니다. 성경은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주장하는 세례를 받지 않아도 된다고 하는, 세례가 필요 없다고 하는 성경 구절을 17절을 들이대는데 보시자고요. 이 얘기는 왜 바울이 그렇게 얘기했는가를 알아봐야 돼. 10절부터 봐야 돼요. 고린도전서 1장 10절입니다. 보세요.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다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자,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었어요. 분쟁이 뭐냐면 분파였어요. 보세요. 11절입니다. 내 형제들아, 글로에의 지편으로 너희에게 대한 말이 내게 들리니 곧 너희 가운데 분쟁이 있다는 것이라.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었어요. 12절. 이는 다름이 아니라 너희가 각각 나는 바울에게, 나는 아볼로에게, 나는 게바에게, 나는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는 것이니. 파가 있었다는 거예요.
13절 그리스도께서 어찌 나뉘었느냐? 바울이 너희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으며 바울의 이름으로 너희가 세례를 받았느냐? 그리스보와 가이오 이외에 너희 중 아무에게도 내가 세례를 주지 아니한 것을 감사하노니 이는 아무도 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 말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내가 또한 스데바나 집 사람에게 세례를 주었고 그 외에는 다른 아무에게 세례를 주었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말의 지혜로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를 잘 보시자고. 악마의 편집을 하지 말자고요. 바울이 그리스도께서 나를 보내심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심이 아니요 오직 복음을 전케 하려 하심이니 말의 지혜로 하지 아니함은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헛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했으니까 세례 주는 것은 필요 없다. 이렇게 얘기하면 그분은 진짜 문장 이해력이 초등학교 저학년 수준이지요. 잘 생각해 보시자고. 고린도전서 1장 17절을 이해하려면 고린도전서 1장 전체, 특별히 고린도전서 1장 10절부터 17절까지를 읽어봐야 돼. 자, 고린도 교회에 분쟁이 있었는데 그 분파가 있었다. 그런데 바울파, 아볼로파, 게바파, 그리스도파, 이게 어림잡아 대략 4개 파가 있었어요. 파가. 근데 파가 어떻게 나눠진 거예요? 고린도전서 1장 10절로 17절을 보니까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느냐에 따라서 파가 갈라져. 그래서 바울이 지적을 한 거예요. 바울한테 세례받으면 바울파, 아볼로한테 세례받으면 아볼로파, 게바한테 세례받으면 게바파, 그리스도한테 세례받으면 그리스도파. 그게 아니다. 왜? 바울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게 아니야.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힌 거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세례를 베푼 사람이 누구든지 상관없다는 얘기지. 다 똑같은 구원에 이른 사람들이라는 얘기지. 누구한테 세례 받았느냐에 따라서 누구 파로 나누어지는 것은 바른 신앙이 아니라는 지적을 하면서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바울이 왔고, 세례는 아볼로가 주든 게바가 주든 다른 어떤 먼저 된 크리스찬이 주든 상관이 없는 거라는 얘기지.
다만 세례를 베풀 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면 누가 세례를 줬던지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던지 상관이 없다는 얘기지 세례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이 얘기는. 생각 한번 해보시라고. 그러니까 구원론이 싹 바뀌는 거야. 분명히 사도행전 2장 38절 39절에는 복음을 듣고 믿어서 회개하고 세례받으면 죄사함을 얻고, 즉 구원 얻고 깨끗함을 입고 영혼이 깨끗해졌으니까 성령께서 내주할 수 있다는 약속인데, 이 약속을 약간 바꿔. 왜? 고린도전서 1장 10절로 17절 전체를 해석하지 않고 17절 한 절만 인용을 해서 악마의 편집을 해서 딱 이용을 하면서 봐라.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고린도 교회에 보낸 것은 세례를 베풀기 위한 목적이 아니라 복음을 전파하기 위한 목적이었다 라고 바울이 얘기했지 않느냐. 그러니까 바울은 복음만 전하면 되고 복음을 듣고 믿고 그래 아멘 믿습니다 그러면 됐지 세례가 필요 없다는 주장을 하는데, 그거는 정말로 악마의 편집이에요. 이분들이 주장하는 성경구절이 구원론이 또 하나 있습니다. 계시록 3장 20절을 이분들이 써요. 그게 뭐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그러니까 내가 이 시간에 복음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해 드리면 구원받은가 그 즉시. 그 영접해라 영접해라 자꾸 그러거든. 마음속으로 모셔드려라 이거야. 근데 이 얘기는 믿지 않는 사람이 믿음을 갖게 되는 난 크리스찬이 크리스찬이 되는 방법이 아니고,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보낸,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보낸 뜨뜨미지근한 신앙을 가진 교회에게 보낸 편지지, 크리스찬이 아닌 사람이 크리스찬이 되는 방법을 알려주는 내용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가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으니까 내가 뱉어내겠다. 차든지 덥든지 하라. 믿으려면 믿는 것 같이 믿어라. 확실하게 믿어라. 뜨뜨미지근하지 말고 열심을 내라. 네 마음대로 믿지 마라. 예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거지요. 왜? 예수님의 말씀이 예수님의 영이니까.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의 영, 성령, 하나님의 영, 거룩하신 성령님을 받아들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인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들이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전해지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받아들이면 예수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들이는 거고, 곧 성령을 받아들이는 거고, 곧 하나님을 받아들이는 거지.
그러니까 요한복음 6장 63절에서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이, 들려준 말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성령을 모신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교훈을 받아들인다는 얘기지. 사도들을 통해서 주신 구원론을 뭔가 살짝 빼고 얘기를 하고, 분파 때문에 누구한테 세례받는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 고린도전서 1장 10절로 17절 말씀, 누구한테 세례를 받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세례를 받느냐가 중요한 것이라는 내용을 악마의 편집을 해서 17절 하나만 달랑 갖고 그리스도께서 바울을 고린도 교회에 보낸 것은 세례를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딱 한 구절 따서 세례를 빼버리면, 오늘날 미국과 한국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악마의 편집, Devil's Editing, 악마의 편집이 되는 거예요. 성경은 그렇게 보시면 안 돼. 이 한 구절 고린도전서 1장 17절 빼놓고 나머지 많은 성경들, 많은 성경들은 다 세례 받는 것까지가 믿는 걸로 돼 있다고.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게 제대로 돼야 예배론이 나오지. 예배도 그런 식으로, 예배론도 그런 식으로 부분적으로 이해를 하고 어느 한 부분을 전체의 의미로 보게 될 것 같으면 골치 아프지요. 그러니까 그렇게 문장 독해력, 이해력이 없으신 분들은 설교하시면 안 된다니까. 그런 분들은 몸을 써야지 머리를 쓰는 일을 하면 안 돼. 설교나 성경을 연구해서 가르치는 것은 논리적으로 머리를 쓰는 일인데 몸을 써야 될 분들이 머리를 쓰니까 그런 현상이 벌어지는 거예요. 사람마다 그릇이 틀려요. 사람마다 탤런트가 틀리다고. 그런 분들은 요거 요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고 몸을 쓰는 일을 하는 양반들은 똑같이 그렇게 하면 잘할 수 있어. 그런데 전체의 어떠한 논리를 확립하기에는 머리가, 죄송합니다, 조금 충분하지가 않아요. 왜? 어떤 한 부분만 클로즈업을 하니까 안 보여, 전체가. 전체를 봐야지. 그 다음에 어떤 문장을 이해할 때는 왜 이 문장이 그렇게 쓰였느냐. 앞뒤 문맥을 봐서, 아, 세례가 필요 없어서, 세례가 구원론에 필요 없어서 세례가 중요하지 않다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고, 아, 이거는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거지, 세례가 중요하지 않다는 게 아니라는 얘기예요. 왜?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느냐에 따라서 파가 갈리니까 다 똑같은 것이다.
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으면 세례를 베푼 사람이 홍길동이든 김삿갓이든 이 사람이든 저 사람이든 백인이든 흑인이든 동양인이든 상관없다는 얘기지. 이게 세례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지요. 세례는 중요한 것이지만은 누가 세례를 베풀었느냐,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이제 이해가 되셨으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나는 어떤 목사님한테 세례를 받았어, 어떤 훌륭한 목사님한테 세례를 받았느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고, 성경에 나와 있는 대로 성경적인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세례가 중요하지 않다는 얘기가 아니라는 거지요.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도 이해가 안 된다면 그건 할 수 없는 거죠. 그러니까 귀 있는 자는 듣는 것이지, 들을 귀가 있는 분은 듣는 거예요. 들을 귀가 없으면 아무리 설명을 잘해도 못 알아들어요. 들을 귀를 갖고 들을 것을 듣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구원론이 뭐예요? 복음을 듣고 믿어서 회개하고 세례받고 제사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약속을 주셨으니까 그대로 하면 구원받는 거야. 그 다음에는 예배라고. 그러면 예배를 어떻게 했느냐? 이게 40절에 나와요. 사도행전 2장 40절 보세요. 3,000명이 세례받은 것까지 41절에 나옵니다. 42절. 저희가 예수님 부활 승천 후 첫 오순절날 세례받은 3,000명하고 다락방에 모여있던 120명하고 합쳐서 저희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 사도들의 가르침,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더라 하면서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일이 벌어졌는데 뭐냐면은 공동생활을 했습니다. 이거를 기사와 표적이 나타났는데 기사와 표적을 설명한 게 44절이야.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물건을 통용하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에 따라 나누어주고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예루살렘 성전에 모였어. 잘 보시자고. 공동생활을 했고 성전에 모였고 예루살렘 성전에 모였고 사도들을 통해서 이런 일이 벌어진 거예요. 46절 보세요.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구원자가 날마다 더해졌어. 백성들로부터 칭송을 받았다.
근데 오늘날의 교회들이 백성으로부터 칭송을 받아요? 물론 칭송도 받겠지. 그러니까 칭송보다는 비난을 더 많이 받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문제는 이게 심각해지는 거예요, 지금. 사도들의 가르침이에요. 그걸 아셔야 돼. 왜? 사도들은 성령에 의해서 그리스도의 100% 진리로 인도함을 받았으니까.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함을 받았는데 사도들이 예수님의 가르침도 많이 잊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성령님의 도움이 필요했다고. 사도들은 정권 대사인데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성령님의 도움으로 100% 알고 이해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사도들의 가르침이 중요한 거야. 사도들의 가르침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알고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지. 그게 사도들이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은 구원론과 예배론에 대해서 생각을 했는데 특별히 구원론을 완전히 이해를 해야 됩니다. 특별히 구원론 중에서 이 세례의 문제를 놓고 세례를 부정하는 분들은 고린도전서 1장 17절을 사용하는데 바울의 얘기가 그리스도께서 나를 고린도에 보낸 것은 세례를 주게 하려 하신 것이 아니고 복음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다라고 하는 말씀을 오해를 하거나 악마의 편집을 하게 되면 안 된다는 얘기를 이해하시기를 바래요. 세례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니고 누구한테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다만 어떤 세례를 받았느냐가 중요한 것이지 세례를 주는 사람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세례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어떤 크리스찬한테 받아도 상관이 없다는 주장을 하다 보니까 고린도전서 1장 17절이 나왔는데 그것을 악마의 편집을 해서 세례가 필요 없는 것이라고 주장을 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다. 이해하시죠? 여기까지 하고 난 다음에 예배론으로 들어가는데 예배론이 아시다시피 이렇게 많아요. 그러니까 이 내용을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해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예배에 관해서 사도들의 가르침, 교제, 떡을 떼고 기도하고 자기 재산을 팔아 나누어주고 성전에 모이기도 힘쓰고 집에서 모이기도 힘쓰고 백성들로부터 믿지 않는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주위 사람들로부터 칭송을 받으니까 구원받는 사람이 날마다 더해졌다. 그것이 교회다.
그러면 그 교회는 성경의 어느 구절, 어느 교회를 중심으로 흉내를 내야 되느냐? 그렇잖아요. 카피를 해야 되지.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를 해요. 아유, 그러면은 어디 교회를 흉내내야 되느냐 이거지. 그래서 사람들이 자꾸 어떤 좋은 모본이 되는 교회를 찾아가 보고 거기서는 어떻게 예배를 하는지, 어떻게 활동을 하는지, Saving Soul Mission, 영혼 구원을 하는 사업을 어떻게 하는지, 선교사는 어떻게 반수하고 선교사가 가서 뭘 하는지 자꾸 그런 거를 찾아다니는데 성경에 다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이런 문제, 예배와 그리스도인의 생활. 그러니까 사실은 그리스도의 생활도 예배입니다. 예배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여럿이 교회로 모여서 하는 공중 예배가 있고, 또 하나는 개인적으로 이 세상에서 그리스도인다우게 사는 예배가 있어요. Living sacrifice, public worship, 그 다음에 living personal individual sacrifice. 교회의 예배가 있고 개인의 예배가 있어요. 교회 생활이 있고 개인 사회생활이 있어요. 이게 둘 다 예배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 계속 우리가 생각을 좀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론이 우선이고 그 다음에는 중요한 것이 예배론입니다. 어떻게 예배할 것이냐. 이 예배론에 대해서 계속해서 우리가 생각을 할 때에 여러분들이 제가 언급하는 성경 구절을 찾아서 읽어보시라고. 그러면 누구나 똑같이 이해할 수 있게 쓰여진 것이 성경입니다. 성경을 읽으면 이해할 수 있죠. 읽지 않으니까 그런 거지. 예, 성경을 어느 한 구절로만 클로즈업해서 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놓고 봐야 되고, 여기저기 모여있는 많은 성경들, 그러니까 이사야 34장 16절에서 여호와의 책을 자세히 살펴보라. 하나도 빠진 게 없고 짝이 없는 게 없다. 왜? 여호와의 입이 말씀을 내었고 성령께서 모으셨다. 뭐 성경은 어디 회의에서 공인하고 뭐를 어떻게 하고 했지만은 그거 다 성령님의 역사하심으로 이루어진 신약 27권, 구약 39권, 66권이 사람들이 어느 회의에서 결정했다. 그렇지만 그거는 사람에 의해서 결정됐다기보다는 사람들이 결정했지만 성령의 리더십 아래서 결정이 된 거라 이 말이에요. 성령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
그러니까 성경을 잘 보면 성경 안에 이 성경 구절이 어려우면 다른 어떤 성경 구절들이 그 성경 구절을 설명하고, 다른 어떤 성경 구절이 이해하기가 힘들면 또 다른 어떤 성경 구절들이 그 성경 구절을 설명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짝을 잘 찾을 생각을 해야지 어떤 한 구절만 인용해서 악마의 편집을 하는 성경 해설 방법을 배우면 악마의 계획에 <laughs> 넘어가는 거예요. 부디 성경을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러한 눈을 가지시기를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소원합니다.